이 상태에서 요대로 다리를 올렸잖아요. 이렇게 올렸으면은 이 상태를 잡았을 때 이거를 그대로 위로 당기시면 돼요. 이렇게 발목을 움직여서 케어를 한다면 이렇게 해서 잡아주시고요. 그리고 엄지로 했을 때는 이 부분 잡아주시고 이렇게 하는 것도 케어 방법입니다. 그대로. 자, 스트레칭이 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냥 바라는 것보다 그대로 당겨서 펌핑만 해주시면 됩니다. 내 허벅지하고 이 다리를 이렇게 꺾은 상황이 됩니다. 그러면 이렇게 펌핑을 하게 되면은 이 부분이 밀키 액션 되실 때 펌핑을 하면서 같이 들어가기가 쉬우신 거예요. 펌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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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펌핑. 다시 당겨서 펌핑, 펌핑. 자, 하지정맥류 있으신 분들 있죠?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잡고 들어가실 때 얘가 이렇게 밀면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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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당기면서 이 판막 자체를 위로 올려준다고 생각을 하시고 들어가시는 게 중요합니다. 보시면 이걸 잡으시고 이렇게 위쪽으로 떠주면서 끌고 내려와서 떠주면서 이렇게 하시게 되면은 하지정맥류 자체가 굉장히 편해지시는 걸 느끼실 수가 있고요. 거위발근은 모으시고요. 잡아서 펌핑을 하실 때 얘를 바깥쪽으로 밀어서 밀어서 예, 같이 노젓기 하는 것처럼 이렇게 하시게 되면은 혼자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고객하고 같이 일을 하게 되는 건데, 이때도 마찬가지로 얘를 일 번 공간 확보요. 걸었죠. 그런 상태에서 공간이 완전히 확보되어 있을 때, 공간이 확보되어 있어 걸렸을 때 돌리는 겁니다. 돌리는 건 세 번째예요. 공간 확보, 걸리고 돌리고.